어, 간다. 아닌가?
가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자, 오늘 진짜 오늘 초짬낚. 오늘 진짜 딱 세 시간, 네 시간짜리 짬낚입니다. 아, 좀 맞나? 짬낚치고? 금광지 차피디가 작년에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면서 <laughs> 열심히 대회를 했던 곳, 그곳으로 왔습니다. 최근에 여기 조인기가 많이 없고 찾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와봤는데, 아, 역시나 찾는 사람이 없네요. 예, angler가 없습니다. 그, 그게 과연 호재가 될지 악재가 될지. 고기가 있으면 대박, 없으면 뭐 역시. 어제 오늘 아침까지도 비가 계속 왔어요. 한 연짝으로 삼 일 내내 비가 오다가 딱 낚시하려니까 그쳤는데, 하, 잘 될지 모르겠네요. 아, 그리고 오늘 비주얼 납치하려고 했는데 오늘도 일이 있어가지고 바쁘답니다. 아, 언제 비주얼 등장시킬지 조만간, 조만간이 뭐 올 연말이 될 수도 있겠지만 <laughs> 조만간 출연시키겠습니다. 바로가 있으니까
물을 여기서 저기서 막 다 빼나 보네.
후구나. 타부터 던져야 될 것 같은데.
요즘에 멀리를 못 가네요, 저희가.
그러니까 나 장성호 가고 싶은데 장성호까지 갈 적이 안 되네.
오늘 힘든 싸움이겠죠.
예, 뭐 늘 그렇듯.
뭐 처음엔 다 무빙 루어에 먹어줄 것 같고 막 그러다가 <laughs>
아, 그러려면 예당 가야지. 근데 예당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 옛날에나 뭐 예당 예당 했지 뭐. 그죠? 나 예당 참 좋아하는데. 요 앞에도 베이트피쉬가 있는데.
그 뒷선으로 프리 rig 던져가지고 살짝 긁으면 먹을 것 같긴 한데.
그래?
어.
꺼내보자. 어, 오랜만에 프리 rig 손맛 좀 보게. 내비게이션 켜봐봐.
오케이. 아닌갑다. 어, 가마우지 새끼들.
잘 먹고 갑니다. <laughs>
<laughs>
그림은 아주 좋군요.
여름 아니잖아.
아, 그렇지. 아, 지금은 이렇게 발걸음이 되게 가볍고 좀 경쾌한데 한 시간 뒤에 내 모습이 <laughs> 왜?
아, 오늘 필드 초이스가 잘못됐네.
뭐라고? 입질만 하다고.
근데 작은 거 같아.
작은 거 같아.
어.
그거라도 잡아줘.
근데 이건 너무 커. 어, 이걸 좀 바꾸자.
안 돼.
얘보다 작은 게 입질했어.
먹여. 이 안에 베이트 피시들이 많이 들어와 있네. 맞지? 알았다. 그러면 네 좋아하는 걸로 바꿔줄게.
어.
할아버지.
빨리 줘, 빨리. 빨리. 파워. 할아버지. 집중해볼게. 이거 봐. 핵다치네.
블루길 아니야?
씨. 나오는 그런 데 없나?
뭐라고?
앉아가지고 프리리그 싹 던지면 그냥 살방 살방 따문따문 한 방씩 그냥 입질 오는 그런 곳.
한 마리 잡자. 나 한 마리 잡으면 퇴근시켜줄게.
아, 한 마리 잡으면 좋지 나도. 아,
어, 어, 프리 리그로 바꿔서 여기가 이렇게 길게 라인이 있어.
프리리그로 바꿔볼까? 음.
이렇게 동그랗게 험프가 이게 장, 이 때리면 이게 나올 거야.
음. 음.
이, 이 올라타는, 타져 있는 뭔지 알지?
음.
Hump.
음. 아, 벗어 무거운데.
어?
아니면 니도 요 프리리그 달고 투척. 여기 바닥 좋으니까. 오오,
뭐?
뭐가 나오는구만.
피디는 배스야. 배스 삼십. 던져, 던져, 던져.
몰라, 영업용. 맞지?
아, 내가 바꿔줄게, 바꿔줄게.
떠올랐어?
어, 또 올랐어, 또 올랐어.
고추?
또 올랐어.
고추네.
또 올랐어. 또 올랐어. 배스를 잡을 병기를 또 올랐어요.
또 올랐어.
왕래이가
헤이.
생전 써보지 않은 미끼를, 생전 써보지 않은 넥고리를
이거는 근데 해, 헤비 네꼬라 가지고 거의 떨어지면서 네꼬도 중충 치는 거 알지? 중충이 오면서 이렇게 탕탕 치면서.
이렇게 오, 폴링이 빠르네.
어어어. 응응. 이제 믿을 건 이거밖에 없다.
카드 다 꺼냈다.
<laughs> 카드 다 꺼냈다. 아까 거기 던져봐봐. 사냥하던데.
잡았어? 아니지? 잡았나? 어, 간다. 아닌가?
가는 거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Yes!
오, 먹네?
<laughs>
<laughs> 오, 아, 위에 살짝 딱. 와,
와, 대박.
와. 아니, 이걸 먹네? 이 작은 놈이? 어, 지 몸만한데, 이거.
먹는다니까.
와.
와, 지기네. 오, 역시 차피디가 믿음의 루어로 마지막 버저비터를. 오, <laughs> 와, 뭐야? 네꼬리그로 처음 잡아봤어. 첫 네꼬리그로 이렇게 긴 놈을 가지고, 사이즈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아, 아주 만족스러운 배스. 오, 좋았어. 가보시. 아, 일단 한 마리 잡고 퇴근한다 했는데 아, 생각보다 쉽게 나왔으니까 일단 다시 한번 던져볼게요. 아, 이 왕내꼬, 뭐 왕, 왕도 아니겠지만 저한테는 굉장히 왕이거든요. 이거 몇 인치?
칠 점 팔 인치.
칠 점 팔 인치 왕 맞죠? 아, 근데 이거 효과가 믿음 살짝 생겼거든요. 네꼬리그 네꼬리그, 어, 스파츌라의 네꼬리그. 일단 믿음 오십 퍼센트 같습니다. 한 마리 더 잡으면
믿음 생겼어요?
어, 믿음 좀.
바람 부니까 또 입질 더 해주는 것 같아. 바람 불어야 돼, 이 골창은.
어, 어, 입질 왔다, 왔다. 야금야금 먹고 있다 지금.
왔어. 왔어. <laughs>
먹고 있다. 먹고 나에게 오고 있어 지금.
아, 까, 까. 까세요.
아니야, 아니야, 놨어.
아,
놨어. 야금야금 하더라고.
음. 아, 내 꼬리고 못 참나 보네.
그러게.
<laughs> 이 힘든 금강지에서 고기 잡게 해주네요.
아, 그니까. 아, 그, 뭐, 이, 뭐야, 이거, 뭐, 계속 막 커버 쑤시고, 되도 않는 거가 안 되는 거 하니까 자꾸, 할 줄 아는 거 하니까 딱 잡히잖아요. 이렇게, 오늘 하루가 끝났습니다. 아니, 오늘 하루는 끝이 나진 않았죠. 하, 오전부터, 오, 오, 오전, 오, 안 쉬고 낚시했네. 물론 중간중간 좀 앉아서 던지긴 했지만, 역시 이 차피디가 힘들게 이 고생한 모습을 과연 편집으로 녹여낼 수 있을까? 보여지는 것보다 지금 약간 더 힘들거든요. 각설하고 그래도 한 번도 쓰지 않았던 네꼬리그로 뭐, 어, 요만한? 음, 칠 점 팔 인치보다 조금 큰 놈 잡아서 그래도 기분은 좋습니다. 꽝은 면했고 역시 오늘 하나 깨달았습니다. 그 안 써보던 루어를 운용을 하고 그 맨날 똑같은 패턴의 낚시만 고집하다가 이런 다양한 채비를 가지고 낚시를 해보니까 아 역시 알고 해봐야 고기를 더 잘 잡을 수 있겠다. 맨날 프리리그만 주구장창 쳐 집어던지니까 <laughs> 고기를 못 잡는 거다! 인삼 캤어. 이 패들, 이 패들이면은 그 미국 형들이 쓰는 거의 뭐 빅 웜 수준이네. 와, 덜렁덜렁 덜렁덜렁.